Hi. 아, 얘가 지금까지 날 못 본 거구나. 아, 그래 너무 느린데? 저 한 마리 아니야! 한 마리가 아니야! 한 마리인 줄 알았어! 발자국 소리 두 개 들렸는데? 아, 내 발자국 소리였어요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 할 공포게임은 오랜만에 돌아온 프레디 피자 가게 쓰리디 버전입니다. 프레디 괴물을 피해서 비디오 테이프를 모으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그 비디오 테이프를 모으는 순간 프레디들의 비밀을 밝힐 수 있겠죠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<laughs> 아, 깜짝아. 아, 놀래라. 숨을 왜 그따구로 쉬어? 숨 쉬지 마. 오케이. Flashlight, 배터리. 이거는 그거죠. 어, 여기 잠겨있는, 어, 야, 시작하자마자 아이템 하나? 자, 열쇠 먹고. 여기 잠겨있어. 여기 이거 의심해야 돼. 여기도 의심해야 돼. 여기 열리고, 열리는 거 의심해. 아, 아이템을 이렇게 쓰는 건가 보다. 아, 이렇게. Flashlight. 너무 무서운데? 아니, 여기서 비디오 테이프 열 개를 모아야 돼? 헉, 벌써 하나 찾음. 오케이, 두 개야 벌써. 프레디 괴물이 안 보이는데? 없나봐. 이게 아직 레벨이 일이거든요? 레벨 일부터 시작해서 뭐 삼까지 정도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레벨 일 때는 약간 괴물이 안 나오고 느낌만 보는 건가? 감, 감 잡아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, 그치? 근데 이런 말 하면 꼭 괴물 나와요. 세 개. 어, 뭐, 뭐 약간 멀미나, 그치? 네 개. 어, 뛰지 말자. 뛰니까 멀미나요. 뭔 소리요? 프레디가 있네. 찾아보자. 근데 제자리 걸음 소리인데 이건 아니네. 레벨 일이라 그런지 좀 반응 속도가 되게 느리네, 괴물이. 이거 좀 쉬울지도? 저 같은 고인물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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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 고수들한텐 이런 게임 좀 쉽거든요. 게다가 제가 프레디 피자 가게 다 깨봤죠. Hi. 아, 얘가 지금까지 날 못 본 거구나. 아, 그래 너무 느린데? 저 한 마리 아니야! 한 마리가 아니야! 한 마리인 줄 알았어! 발자국 소리 두 개 들렸는데? 아, 내 발자국 소리였어요. 세상에. 아, 아. 절단 잡히죠? 좋아, 일곱 개. 내가 안 가본 데를 가보자. 아니, 프레디가 너무 멍청해, 얘가. 저거 봐, 날 찾을 생각이 없는 것 같아.
아, 열쇠도 찾아야 돼? 여덟 개. 이거 왠지 한 개가 열쇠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느낌상. 내가 봤을 때 이 프레디가 지금 고도비만이야. 걷다가 중간중간 지쳐하거든요. 봐봐. 조금 걷다가 얘 지쳐. 왜 안 지침? 어, 진짜 빨라졌나? 뭐, 봐봐 봐봐 봐봐. 안 따라, 따라오네. 일단 확실한 건 전 괴물한테 죽진 않아요. 이거 왜 깜빡임? 왜 깜빡임? 가까우면 깜빡임? 안 돼! 잠깐만, 손전등 왜 있다고? 손전등 개오바임! 손전등 왜 이래? 아니 설마 배터리 제한이 있어? 아니 배터리 찾으면 돼, 찾으면 돼. 가까이 붙으면 보이긴 보이거든요 이거? 뭐야, 내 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저 같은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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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 고수들한텐 이런 게임 좀 쉽거든요. 자, 깬 걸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아홉 개 먹었다는 건 거의 깬 거죠. 레벨 select. 야, 레벨 이가 폭시네. 맵이 다름? 아, 드디어 맵에 익숙해졌는데 맵이 다르면 어떡해. 헉! 지렸다. 나이트 비전이 있네. 약간 아웃라스트 같다. 배터리가 딱 십 분밖에 안 간대요. 이거 십 분 안에 찾아야 돼. 십 분? 나 오 분이면 돼. 벌써 한 개 찾았고요. 벌써 두 개. 야, 오히려 아까보다 더 쉬우... 아! 너무 빠른데? 감 잡았다. 어떡하지? 저 이거 깨버릴게요. 이게 어떻게 깨는 거냐면 일단 저쪽 가지마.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. 지금 괴물이 오른쪽에 있거든요. 이런 게임 특성상 부활 위치 고정이거든요. 하나. 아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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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린 거 아님 걸린 거 아님. 이거 기절시키는 키가 없나? 야, 이렇게 걸리면 무조건 죽을 리가 없어. 아니 얘가 소리를 듣고 오는 것 같아. 근처에 있는 것 같으면 바로 도망. 저기 있다. 봐봐, 저렇게 있잖아. 그 흐접들은 도망가겠지만 난 달라. 폭시 뒤를 따라다니는 거야. 폭시가 뒤를 안 보거든요. 다행히. 레벨 일이라도 깨볼까? 레벨 일이 확실히 쉽네. 한 번에 깨드릴게요. 벌써 세 개. 아니 누가 자꾸 책 여기 책상 위에 있다는데 여기 책상 위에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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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디오 테이프 없는데? 왜 맨날 슬픈 표정으로 게임하냐고요? 계속 죽어서요.
안 죽죠? 컨트롤로 피해버리죠. Moving moving move to the beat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? 비디오 테이프가 다섯 개밖에 못 모았, 여섯 개밖에 못... 하나 발견. 일곱 개. 책상 세 개 있는 곳에 있다고요? 책상 세 개 있는 곳에 없었잖아요 아까! 아 죄송해요, 화내서. 책상 세 개 여기 말하는 거잖아요. 없잖아요. 어디 있는데요? 어디 있는데요? 씨. 아 있군요. 아 감사합니다. 다음부터 화내기 전에 확인해 볼게요. 아 근데 분명 나 여기서도 하나 먹었던 것 같은데? 전판에? 아닌가? 나 왜 그런 기억이 있지? 여, 저기서 먹었던 것 같은? 아 열쇠가 없어. 어? 지렸다. Oh my God, 배터리. 오, 여런 데를 열어야 됐군요. 그래, 밖에 없었다니까. 내가 못 찾은 게 아니야. 이 게임은 잠긴 곳을 열었어야 됐었던 거야. 헉, 깼다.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고 깨버렸습니다. 역시 난가?
양심도 없습니까?
자, 이렇게 레벨 일과 이가 있었는데 레벨 일은 클리어를 했죠. 레벨 이는 못 깰 것 같습니다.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는 왜 켰니? 다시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레벨 이 깨면 만원 줄라 했다고요? 해볼게요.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다. 저 만원을 주고 싶을 정도로 지금 엔딩이 보고 싶다는 거잖아요. 그 마음, 그 마음 때문에 하는 거예요, 저. 오케이, 하나 먹었어. 천 원이죠. 아, 혹시 봤니? 아니라고 해줘. 안 봤다고 해줘, 제발. 방금 살짝 눈 마주쳤거든요? 못 봤지? 못 봤다고 해. 저 아직 폭시 저쪽 끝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돌아가면 폭시 절대 없어요. 있을 수가 없음. 각 세 개.